안녕하세요. 화곡이동성당 강희문 프란치스코 아빠, 조경희 안나 엄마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엄마 아빠 집에서 홈스테이했던 주안 삼동성당 이승민 율리에타입니다. 벌써 KYD가 끝난 지 2주가 넘어가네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저에게 주신 사랑 덕분인지 아직까지도 KYD가 생생하고 정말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때 저를 정말 가족처럼 그리고 정말 딸처럼 챙겨주시고 보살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정말 열심히 학교 다니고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KYD는 끝났지만 먼저 연락드리고 그리고 같이 홈스테이 했던 로사랑 꼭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쁜 애기도 같이 있겠죠? <laughs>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 그리고 화곡이동 성당 신부님, 청년분들, 그리고 예나 언니, 무더운 여름날 소중한 추억 정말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다시 만나길 기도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찬미 예수님 반갑습니다. 저는 천주교 부산교구 양산성당 송달 로사입니다. 우선 부산교구를 맞이해주신 서울대교구 15지구 신부님, 수녀님, 청년 그리고 모든 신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저를 맞이해주셨던 대림 3동의 소피아 할머니, 이제 건강은 좀 괜찮으세요? 할머니를 깜짝 놀래켜 드리려 병원에 몰래 찾아갔을 때 저희를 보며 좋아해 주셨던 할머니의 모습은 앞으로 절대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비록 끝까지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저희에게는 더 끈끈한 인연이라는 것이 연결되었음을 저는 믿어요. 가톨릭이라는 하나의 신앙 안에 전국에 있는 청년들이 하나가 되어 미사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제 신앙을 반성해보고 앞으로의 방향 결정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음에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게 해주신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께 감사하며 저에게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신 서울대교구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카엘라 고모님, 마리아나 할머니, 그리고 우리 원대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너무 감사한 게 많습니다. 혼자 살면서 밥도 잘 못 챙겨 먹고 맨날 잠만 자고 그러던 저를 막 이렇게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맛있는 거 많이 해주시고 하나 더 챙겨주시려고 했던 고모님과 할머님의 사랑 저 너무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하게 매일매일 살고 있고 그 고모님과 할머님의 모습에서 주님의 조건 없는 사랑의 모습을 저는 가득히 느꼈습니다. 곧 명절인데 그때 고모님이 말씀하셨던 거 생각나요. 명절에 가족들 다 외국에 있어가지고 허전하다. 그때 제가 이번 명절에 명심 언니랑 우리 저기 베아따 언니랑 시간 되면 같이 찾아뵐 테니까 그때 얼굴 보고 그때까지 할머니 건강하게 고모님 예쁘게 원대 건강하게 지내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교구 학익동 삼위일체 성당의 이희주 펠릭스입니다. 4박 5일의 짧은 시간 동안 편안하고 아늑한 잠자리에서 먹여주시고 재워주신 발산동 성당의 김창건 요한 보스코, 성선호 카타리나 형제 자매님의 가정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한국 청년대회에 참가하여 홈스테이 인연으로 어머니 아버지를 만나 뵙게 되어 제게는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준비해주신 얼음물 덕분에 무더운 여름 속에서 진행되었던 모든 활동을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고 아침에 배부르게 구워 먹었던 소고기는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서로를 알아갈 수 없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친아들처럼 관심과 사랑으로 보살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저도 앞으로 부모님의 가르침처럼 언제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혜연 아가다 어머니. <laughs> 이번에 KYD 어머니네 집에서 묵었었던 하지인 아니스입니다. 4박 5일 일정 동안 너무너무 잘 챙겨주시고 또 잘 보살펴주셔서 너무 KYD 만족스럽고 행복한 추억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고 다음번에 은비랑 꼭 찾아뵐게요. 우당산 본당도 너무 <laughs> 그리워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 인동성당의 정지수 클라우디아입니다. 저 홈스테이 해주신 중앙동 성당 전시집 발비나 자매님 잘 계시죠? 지난 4박 5일 한국 청년대회 기간 동안 저희를 위하여 항상 매일 아침 맛있는 식사 준비해 주셔서 든든하게 먹고 기운내서 한국 청년대회 정말 잘 참여할 수 있었고요. 또 저희를 위하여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매일 기도하신 그 기도문 보고 정말 큰 감동을 받았었는데요. 그 기도 덕분에도 저희가 정말 주님 안에서 친교를 이루는 시간 잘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았고, 또 다른 분들이 한국 청년대회가 어땠냐고 물어보면 꼭 홈스테이가 정말 좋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홈스테이를 통해서 정말 주님 안에서 매일매일 생활하며 신앙을 지켜나가는 삶이 어떤 것인지, 집안에서 기도하며 다음날을 준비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온몸으로 느끼고 깨닫고 체험할 수 있었고, 어머님의 삶을 나누면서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효진 언니, 저 미나예요. 이제 우리 KYD 하는 동안 진짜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맙고, 정말 언니랑 아침이랑 저녁이랑 매일 기도하면서 KYD의 막 본질을 깨닫는 시간이 돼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언니랑 같이 했던 시간들이 진짜 큰 기억에 남아서 이제 앞으로도 저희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언니, 그리고 저희 또 보기로 한 거 잊지 말고 그동안 건강하게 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너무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교구 호원동 성당 손지연 로사입니다. 저는 지금 KYD 추억을 안고 개강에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KYD 세검정 성당에 마리아 <laughs> 자매님 집에서 지내게 되었는데요. 미셸 친구와 함께 해서 정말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저는 낯가리는 <laughs> 성격에 KYD 홈스테이를 많이 걱정했는데 세검정 성당 분들이 정말 잘 챙겨주셔서 <laughs> KYD가 더 즐거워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처음에 만난 환영식 때 다음날 일정에 차량이 필요한 거 아시고 차량 봉사를 해주시겠다고 가정분들이 모두 말씀해 주셔서 그때 많이 감동했어요. 다음에는 모두가 KYD 참가자로 만나서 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제4회 한국청년대회에서 방화 3동 성당에서 홈스테이를 하게 된 인천교구 부평일동 성당 이선영 크리스티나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KYD를 통해 처음 홈스테이를 해봤는데 사실 처음이라 많이 떨리고 두렵기도 하고 했는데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나가지고 그런 걱정 하나도 없이 너무 4박 5일 동안 진짜 좋은 시간만 보내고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홈스테이 가정을 내주신 모든 서울대 교구 가정분들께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지금 당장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